아무튼 주변에 자동차 사고 보상 치료비와 연관된 사례들이 있을 것 같아요. 영준 씨 주변에.
뭐 그냥 단순하게 뭐 골목 가다가 차에 그냥 사이드미러에 받았는데 타박상으로 교통사고 처리해서 그 정도도 받은 분도 있는데,
음, 음, 음. 14비. 음, 음.
아, 그것도 있어. 계속 이게 계속 강조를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잖아.
네네네.
여기 나한테 가입을 했었어.
아, 그러셨구나.
전에 좀 이런 게 한 번씩 그게 있어요. 막 3일만 판매되는 뭐 좀 좋은 걸로 특판으로 해서 더 많이 받을 수 있게.
음, 음. 특판이죠, 특판.
근데 이게 우리한 받는 사람한테는 좋지만 회사 입장에서는 손해가 생기는 거니까 많이 안 팔아.
음, 음.
그만큼 많이 받을 수 있을수록.
짧게 팔고 접어버리죠.
그때 빠르게 해갖고 가입을 했어. 그래서 아까 뇌진탕 얘기했었죠?
음, 네.
그런 거면 한 200만 원, 150만 원, 200만 원까지 받을 수 있는 애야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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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런 애는 아니지. 그런 친구인데 얘가 퇴근길에 운전하다가 어둡고 좀 늦게 야근하고 오다 보니까 실수로 어디를 살짝 툭 쳤대요.
그건 친구야. 어. 음,
뭐 플라스틱 뭐 돼 있는 거를.
음, 음,
근데 혼자 아무도 없는 데서 내가 사고 낸 거니까 그냥 차도 뭐 혼자 자기가 처리하고 조용히 왔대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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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내가 분명히 얘 가입 전에 이 설명을 다 해줬거든.
음, 음, 음,
어떨 때 받는 거다. 어떻게 해서 받을 수 있다. 해줬는데 그것도 한참 있다 얘기해 준 거지 나한테.
음,
그날 아니 사고만 나면 얘기하라니까?
음,
내가 그냥 사고 낸 거라 누구 다친 사람도 없고 다른 사람이 지 몸은 사람도 아닌가 봐.
음.
그래갖고 그냥 왔대. 교통사고 처리 안 하고. 그래서 못 받았지.
아, 그냥 사고가 덮어져 버렸구나, 그냥.
응.
교통사고가 아닌 게 돼버린 거지.
지금 자료가 없는 거지. 뭐 지금 한 2달 지났는데 경찰서 가고 제가 2달 전에 저기를 받아서 교통사고를 냈었습니다.
음.
<laughs> 이거는
안 쫓겨나면 다행인 거지, 그렇게 갔다가.
그러니까
음, 음, 음,
다시 말씀드리지만 내가 운전해서 사고가 나는 게 아닙니다. 교통사고면은 났든 당했든 뭐든 상관없이 교통사고면 다 받을 수 있는.
음, 음. 그지. 내가 냈든, 뭐, 다쳤든, 뭐 아니면 대중교통이든, 뭐든지 간에 교통에 관련된 사고가 났다 하면 무조건 받을 수 있다.
그쵸.
이걸 지금 되게, 뭐랄까, 피토하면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잖아요. 그죠, 영주 씨가.
짜증나는 거야. 기껏 아니 이 중심 아니 아니
짜증이.
아니 나는 막 기껏 이거 좋은 거라고 설명 막 해주니까 지도 어쩐지 말하자마자 별로 설명도 안 했다 팔랑팔랑거리면서 막 오케이 하더라고.
좋은 거 가입시켜줬는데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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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래갖고 그래 얘도 좋은 거 아는구나 했더니 막상 하면 뭐야 지가 못 받.
안타까운 사례, 안타까운 사례가 아닐 수가 없네요. 그죠? 이런 부분에서 되게 중요한 거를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, 요즘 그 자동차 보험도 그렇지만 다이렉트로 가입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 근데 운전자 보험도 요즘 다 다이렉트로 많이 가입을 하시더라고요.
아, 그렇게 돼요?
가능해요. 가능한데 그 운전자 보험을 다이렉트로 가입하신 경우에는 좀 그 담당 설계사가 이게 배정이 애매하게 되는 경우들이 있어. 그래서 내가 전화를 해도 뭐 이렇게 바로 다이렉트로 연결이 되는 게 아니고 뭐 센터를 통해서 어떻게 어떻게 가야 되니까 이게 또 나랑 모르는 인맥이 없는 관계잖아요.
음,
관계가 없는 사람을 만나게 되는 거다 보니까 처리가 지원이 좀 늦게 되거나 제대로 안 되는 경우도 있고, 상담을 뭐 하고 싶은데 모르는 사람한테 전화를 해서 얘기를 들어야 되는 상황이 발생을 하는 거란 말이죠.
음, 음. 음, 설명도 제대로 못 받지. 그치. 음.
근데 저희 같이 설계사하고 직접 대면으로 만나서 가입을 하시고 관계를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사고가 됐든 뭐 질병이 됐든 병원에 가신 일이 생기거나 교통사고가 났거나 어떤 상황이 발생을 했을 때든지 저희한테 먼저 연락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.
설계사한테 연락해서. 근데 혹시 지금 보는 분 중에 그렇게 해주는 분이 없으면 일로 연락 주면 돼요.
그렇죠. 저희 <laughs> 댓글창 활성화를 위해서.
댓글이든 메일이든 뭐.
그렇죠. 그쪽으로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
아니 누가 댓글 달면 거기 답이나 좀 달아봐.
나?
<laughs> 맨날 내가 달아 왜.
영수 잘 달더만 뭐. <laughs> 그리고 그 댓글 달려있는 부분들이 거의 영주 씨 지인들. <laughs> 그래서 아무튼 그런 저희 쪽에 문의를 주시면 저희가 그런 것들을 잘 알아봐 드릴 수 있고 상담을 도와드릴 수 있고, 아니면은 뭐 지금 제대로 가입이 안 돼 있다 이런 것들 뭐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리모델링 통해서 새롭게 좋은 것들로 뭐 갈아탈 수 있는 그런 방향들도 있으니까 생각을 해보셔야 된다라는 거죠. 특히 이 자동차 사고 부상치료비 같은 경우는 되게 중요한 담보잖아요. 근데 이건 아까도 말했지만 몇 번을 얘기해도 부족함이 없는 게 싸고,
그쵸. 이거는 저는 내 거 할 때 우린 또 설계사니까 이게 최대치가 다른 분들보다 좀 낮잖아요. 아무래도 쉽게 받아낼 줄 아니까. 그런데도 최대한 비싸게 막 넣어봤어. 막 해서 보통 20년, 20년 자동 운전자분 많이 하잖아.
네.
나는 20년 막 90, 100세까지 찍고 해봤어. 그렇게 해도 5만 원이 안 나와. 잘 안 나와갖고. 그러다 보니까 보통 다른 분들 가입하는 건 1만 원, 2만 원대 많이 하시죠.
그죠. 운전자 보험은 싸게 가입하시니까 보통.
그렇게 하니까 부담 없이 그냥 혹시 모를 사고 대비한다 생각하시고, 막말로 1년 채봤자 내 2만 원짜리 1년 해봤자 24만 원? 뭐 그렇게 보험료 낼 건데 혹시나 사고 나면 받는 건 그거보다 커지니까 이게 그 2만 원이라는 거 자부치만 있는 게 아니라 상해 관련된 건 거의 쭉 들어가잖아요. 저번에 말하던 골절 진단비도 그렇고 신골절도 들어간 금액이 그 정도잖아요.
네.
하니까 이런 거는 특히 이제 연말이랑 운전 많이 하시기 전에 한 번씩 확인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그러면 저희가 오늘 자동차 사고 부상 치료비를 간단하게 요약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교통사고 나면 받는다.
교통사고 나면 받는다.
끝.
그리고 <laughs> 저렴하다.
싸다.
저렴하다. 그러니까 확인해 보시고 필요하신 거 저희 쪽에 연락 주시면 저희가 상담 도와드리겠다라는 거 이렇게 인사드리고, 다음 시간에는 저희가 지난번 댓글에 올라왔던 내용인데 보상 청구에 대해서 좀 알아보고 알려드리는 시간을 가지려고 해요.
네.
그렇게 하겠습니다.
하세요.
다음 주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모니터가 다시 바뀌었어.
우리 왜 그 모니터 사라졌어?
그거 원래 주인이 갖고 갔죠.
협찬 안 돼? 협찬?
협찬?
그거 좋았는데.
한번 달라 그래. 그거 뭐, 아니 <coughs> 그게 좋고 자시고 가네. 이거 얘나 걔나 아무것도 없는 건 똑같은데 뭘 좋을 게 뭐 있어, 좋고 나쁘고가.
이게 화면상에서 봤을 때 이거 없고 있고 없고 차이 있다니까? 진짜로?
아 그러니까 이 모니터나 그 모니터랑 그럼 차이는 뭔데?
그게 좀 더 간지나지 않아? <laughs>
더 웃긴 게 뭔 줄 알아? 여기 주인이 이거 주인이잖아. 몰랐대.
자기 건지 몰랐대.
내가 갖고 와서 항상 뭘 보는 줄 알았대. 근데 저저번 건가 영상에 이건 뭐야 하면서 내가 했잖아. 그때 보고 깜짝 놀랐대. 이게 내 거였는데 집에 있던 거구나. 왜 선도 없지?
집에 관심을 좀 가지라고 말씀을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.
금마도 제정신이 아니야.